좋아! 낭만공장 조군컴 조실장입니다. 오늘 해볼 얘기는 FPS, 프레임, 헤르츠 궁금하셨죠? 헷갈리지 마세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어 그래서 지금 보면은 원래는 이거를 다들 알고 계실 것 같아서 그냥 아예 안 찍었었는데 얼마 전에 남겨주셨더라고요. 보자. 근데 프레임이 백이랑 이백이랑은 뭔 차이임? 헤르츠는 일 초당 몇 장이라고 설명 나와서 프레임이랑 헤르츠랑 좀 헷갈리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지금 잘 설명해 주셨어요. 일 프레임이 사진으로 치자면 한 장입니다. 백 프레임은 백 장이고 뭐 이십사 프레임 막 이렇게 여러 가지를 설명해 주신 건 맞는데, 헤르츠는 우리가 움직이는 걸 찍는다 막 이렇게 하니까 또 갑자기 어려워졌죠. 뭐 카메라를 찍으니까 더 어려워졌고, 막 움직임을 표현하기 위해 사용한 그림의 장수다 부터 시작해서 헤르츠 프레임 둘 다 비슷하고 언어가 적용되는 곳이 다를 뿐이다 잘 설명해 주셨는데 또 거기서 파생이 되니까 또 머리가 아파지기 시작하죠. 프레임, 헤르츠, 뭐 에프피에스라고도 하지만 그런 것들 설명을 해드릴게요. 쉽게 그냥 네이버 들어오셔서요 쳐보는 거야. 헤르츠 쳐봐요. 쳐보면 되잖아. 그죠? 자, 뭐라고 써있어요? 헤르츠 주파수다. 일 초간 일 사이클의 주파수를 일 헤르츠로 한다. 그럼 육십 헤르츠는 뭐예요? 일 초당 육십 사이클의 주파수를 육십 헤르츠겠죠. 그러면은 백사십사는 뭐예요? 일 초간 백사십사 헤르츠의 주파수를 백사십사 헤르츠라 한다. 이백 헤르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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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르츠 생각하세요. 모니터에다가 헤르츠라는 단어를 씁니다. 백사십사 헤르츠 모니터, 육십 헤르츠 모니터, 백육십오 헤르츠 모니터, 이백 헤르츠 모니터 많이들 쓰죠? 그거예요. 헤르츠는 모니터에 사용하는 용어예요. 그것들 기억해두고 다음으로 갑시다. 프레임입니다. 이것도 네이버에 쳐봐야 모르면 쳐보란 말이야. 응? 모르면 프레임 뭐 틀 말고 임마. <laughs> 자동차 프레임이라고 있어. <laughs> 아 진짜. 자, 여기 나와있네. 게임에 보여지는 정지 화면의 단위. 이게 좀 어렵기는 해요. 이 글이, 글에 대한 설명이 어렵기는 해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은 필름, 애니메이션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쉽게 말해서 이거예요. 종이가 지금 얘가 몇 장이에요? 그걸 알면 여러분이 천재지. 자, 이런 식으로 이 장난들 많이, 학교에서 이 장난들 많이 해보셨죠? 사람 한 명 한 명씩 쓰면서 따다다다다다다 하는 거 있잖아요. 그게 뭐냐면 장수를 의미해요. 프레임은 한 장 한 장 한 장 한 장.
그렇게 해서 예를 들면 백 프레임이다 라고 하면은 백 장인 거예요. 백사십사 프레임이다 그러면 백사십사 장인 거예요. 이 프레임은 어디에서 쓰는 용어일까요? 게임, 영화, 애니메이션 등등등등. 모니터와는 별개죠. 근데 모니터와 혼동하기 때문에 헷갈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모니터와 별개예요. 자, 모니터는 뭐다? 헤르츠. 프레임은 뭐다? 모니터 외에. 오케이? 프레임. 그러면 에프피에스는 뭘까요? FPS 써있잖아 여기. 초당 프레임 수. 우리가 프레임을 방금 쳐봤죠. 프레임은 한 장 한 장 한 장이 쌓여서 백 프레임이면 백 장, 오십 프레임이면 오십 장이라고 했죠. 그러면 초당 프레임의 수란 FPS 일 초당 몇 장이냐, 육십 프레임 나와요 라고 하면은 일 초당 육십 장을 생산해내는 걸 말을 하겠죠. 이 생산이라고 하면 그래픽카드 좀 이따가 설명해 드릴 거니까 FPS 이해하셨죠? 프레임은 별개의 단어고요. 에프피에스는 이 프레임을 초당으로 얼마나 뽑아주느냐. 자, 다시 한번 여기서 요약. 에프피에스는 뭐예요? 초당 프레임의 장수. 프레임은 말 그대로 장수. 헤르츠는 모니터. 이해했죠? 다음으로 갑시다. 제가 여기 정리를 좀 해왔어요. 자, 여기 그래픽카드가 있다라고 칩시다. 그래픽카드라고 하면은 이해가 잘 안 되시는 분이 있으니까 이거를 좀 세계관에 좀 맞춰볼게요. 공장이라고 칭하겠습니다. 이공육공이라는 그래픽카드의 공장이 있고요. 이공칠공이라는 그래픽카드의 공장이 있어요. 여기도 또한 이공팔공의 그래픽카드 공장이 있습니다. 우리가 배틀그라운드라는 거를 게임을 하게 됐을 때 이 이공육공 그래픽카드 공장에서는 생산 프레임, 아까 프레임은 뭐라고 했죠? 장수라고 했죠. 몇 장을 뽑아낼 수 있느냐. 그래서 사십 장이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생산 프레임이 울트라가 사십 장을 생산해낼 수 있는 공장이고요. 상급으로는 육십 장을 생산해낼 수 있는 공장입니다. 중급은 팔십 장, 하급은 백 장을 생산해낼 수 있는 이공육공의 그래픽카드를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그렇다 보면 얘는 울트라 옵션으로 돌렸을 때 생산 프레임이 사십 장이 되는 거겠죠. 상급은 육십 장이 되는 걸 거고요. 칠십으로 가봅시다. 전체적으로 공장의 스펙이 올라갔기 때문에 생산 프레임과 울트라, 상급, 중급, 하급 이게 전체적으로 다 오른 걸 볼 수 있어요. 예시로 적어 놓은 거예요. 전체적으로 여기다가 야 이공칠공에서 울트라 칠십 프레임 안 나온다고 막 이러지 마시고요. 그냥 예를 들어 놓은 거예요. 자, 이공팔공, 이공팔공도 마찬가지예요. 이공팔공 그래픽카드 공장에서는 울트라를 생산 프레임을 백 장씩 합니다. 하급은 백육십 장씩 하고요. 엄청나게 공장들의 격이 올라갔죠. 이것들을 생산을 해냈어요. 뭐가 됐든 간에 이 그래픽카드 공장에서는 항상 생산이 되는 거예요. 생산 중인 거야.
계속 생산을 해요. 모니터로 갑시다. 여기에서 생산된 프레임을, 장수를 모니터로 가져올 겁니다. 이 모니터는 그 가져온 장수, 즉 프레임을 출력해주는 용도예요. 창이에요. 창문이야, 창문. 공장에서 신나게 찍어내면 가져가, 이거예요. 이게 헤르츠가 나눠져 있죠. 육십 헤르츠, 백이십 헤르츠, 백사십사 헤르츠, 이백 헤르츠, 이백사십사 헤르츠, 뭐 백이십오 헤르츠, 백육십오 헤르츠 굉장히 많아요. 근데 대표적으로 쓰는 게 이 백사십사 헤르츠를 굉장히 많이들 쓰죠. 그리고 육십 헤르츠, 이거는 기본적인 모니터의 헤르츠입니다. 그러면 헤르츠는 뭐예요? 모니터의 출력을 의미합니다. 주파수인 거예요. 장수를 뽑아다 주면 얘가 출력을 하는 거예요. 사십 장을 출력을 했어요. 육십 헤르츠입니다. 그러면 보여질 수 있는 게이머의 눈에는 어? 에프피에스가 사십밖에 안 나오네 라고 생각하면 편해요. 이 사이에도 굉장히 많은 기술력과 뭐 막 그런 게 있어요. 근데 이거를 설명하면 내가 이 영상을 찍는 게 논술이 될 거예요. 그래서 프레임과 헤르츠를 그냥 동일선상에 두고 얘기하는 경우가 많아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헷갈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근데 그냥 동일선상에 두고 생각을 하시는 게 쉬워요. 이걸로 논문 쓸 거 아니잖아. 우리 게임할 거잖아요. 그죠? 자, 그러면 정리 한번 해봅시다. 내가 상급으로 육십 장을 뽑아서 가져왔어요. 근데 내 모니터가 육십 헤르츠예요. 육십 장, 육십 장, 육십 장으로 보여집니다. 일 초당 육십 장이 보여집니다. 아, 부드러워 가 되겠죠. 자, 내가 육십 장을 갖다 썼어요. 근데 공장에서 가져온 장수는 육십 장인데 내 모니터가 출력해서 여러분에게 보여줄 수 있는 최대치는 백사십사 헤르츠인 거예요. 그냥 백사십사 장이라고 할게요. 백사십사 장인 거예요. 많아요? 모자라요? 모자라죠. 공장에서 육십 개밖에 안 갖고 왔는데 여러분들에게 보여줘야 될 게 백사십사인 거야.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예전 같은 경우는 헤르츠가 안 맞아서 오히려 버벅이는 현상, 느려지는 현상, 렉이 걸리는 현상, 그런 것들이 많이들 있었습니다. 요즘은 많이 좋아졌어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많이 알고 있는 백사십사 헤르츠 모니터를 쓰고 있어요 라고 한다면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래픽카드 공장이 백사십사 장을 생산해낼 수 있는 놈인지를 먼저 찾아야겠죠.
그 다음에 모니터는 나중이야. 이 공장을 먼저 찾는 거예요. 공장에서 백사십사 장을 찾는다. 어, 이공팔공 그래픽카드 공장에서 중급으로 백사십 장이 나온대. 그러면은 그래픽카드를 중급 백사십사 장을 가져다가 일사사를 출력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의 눈에 백사십사 화면이 초당 백사십사 장이 보이는 거예요. 육십 장보다 두 배 넘게 차이가 나는 거죠. 엄청 부드러워진 거야. 스르르 보여주는 게 너무 부드러운 거야. 어때요? 이해가 좀 되셨어요? 얼마나 부드러워지냐는 프레임에 따라 다른 거기 때문에 모니터가 지원을 해야지 그 가져온 장수도 다 볼 수 있는 거고, 그래픽카드도 그 장수를 다 생산을 해낼 수 있어야 합니다. 이런 것들이 다 포괄적으로 섞여서 프레임, 헤르츠, FPS 이런 단어들은 그냥 동일하게 쓰인다라고 생각하는 게 마음 편하고 정신건강에 좋아요. 오케이? 요약하겠습니다. 프레임은 그래픽카드에서 한 장, 한 장, 한 장, 한 장 생산해내는 생산량이라 생각하시면 되시고요. 에프피에스는 그 한 장, 한 장, 한 장 생산해내는 것들을 일 초에 몇 장을 생산할 수 있느냐를 에프피에스라고 하고요. 모니터의 헤르츠는 일 초당 몇 주파수가 나오냐도 의미하지만 게임 하실 때 생산된 프레임의 장수에 따라 모니터에 출력되는 양이 달라집니다. 결론은 백사십사 헤르츠의 모니터를 사용하고 싶으시다면 그래픽카드에서 일 초당 백사십사 장의 생산량을 넘어서는 그래픽카드 공장을 찾으셔야 한다는 겁니다. 이해 좀 되셨나요? FPS, 프레임, 헤르츠 너무 헷갈리지 말고요. 잘 모르시겠으면 그냥 하나라고 생각하세요. 그럼 편합니다. 이상 조군이었고요. 다음에는 더 재밌는 리뷰로 그리고 정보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뿅!